안녕하세요, 이소서프입니다. 오늘은 태안 도다리 탐사를 가보려고 했는데요. 태안군 해변 낚시가 금지라고 해서 민어도 선착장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도착하고 보니 베일도 안 열고 캐스팅하시는 여성 조사님이 계셨고요. 여성 조사님이 너무 미인이라 같이 낚시를 했습니다. 뭐가 잡히는지 여쭈어 보았는데 간재미, 망둥이, 장어, 우럭, 놀래미, 감성돔, 간혹 상어도 나온다 하더군요.
멋이가 있어요?
라면을 끓이고 있길래 한입 뺏어 먹었고요.
음, 맛있다.
누워서 입질을 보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멋지게 캐스팅 한번 해보고요. 입질이 너무 없어서 이순신 장군님께 여쭈어 보니 좌측 양식장 쪽으로 장타를 치라고 하시더군요. 잠시 후 입질을 받아 장어 한 마리 히트하였습니다. 연달아 입질이 들어왔는데 어제 태어난 장어가 나왔네요.
크다.
이소서프가 잡은 장어가 어제 태어난 사이즈라고 생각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